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황금손은 전라남도 무안에 왔습니다. 여러분, 무안하면 탁 생각나는 것이 어떤 상품입니까? 전국에서 전 세계적으로 또 유명한 무안 양파입니다. 여러분, 황토밭에서 정말 품질 좋은 양파가 많이 생산되고 있는데요. 오늘 황금손은 현대영농조합이라고 이 양파를 직접 생산해서 유통하고, 그 다음에 이 양파로 식초, 야, 고급 식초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회사 현대영농조합법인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무안에 있는 현대영농조합입니다. 제가 이 회사를 언제부턴가 좀 한번 취재를 하고 싶었는데, 야, 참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여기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이렇게 음료, 식초라든지 그 다음에 양파 와인 이런 것을 여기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참 장한 기업입니까, 여러분. 이 벽에는 보니까요, 회사 연혁도 쭉 걸려 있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영농조합법인 현대파밍 유니온 코퍼레이션, 야, 이 뭐 HACCP 인정도 받으셨고, 여러분 뭐 특허증, 야, 특허가 많은 기업들은 일단은 믿음이 갑니다, 여러분. 특허증, 특허증, 참 뭐 대단한 기업입니다. 이 회사 회장님, 사장님을 오늘 한번 만나봐야 되겠습니다. 야, 이거 상표 등록 식후에, 야, 식후에 이걸 그냥 연음화 시켜가지고 식후에라고 그렇게 해 놓으셨네요. 야, 참 여러분, 수출 유망 중소기업까지 지정을 받으셨고, 참 대단한 우리 회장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천중 대표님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현대영농조합법인 대표이사 김천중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여기 참 전라남도 무안은 정말 이 하늘의 혜택을 크게 받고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와보니까 무안에는 양파라든지 마늘이라든지 또 유명한 그 무안 뻘락지, 그렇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감태라든지 이런 수산물에다가 농산물에다가 그 뭐 아주 그냥 다양하게 무안에 오면 그냥 음식이 어찌나 맛있는지 정말 제가 무안을 여러 번 취재해서 올렸습니다. 올릴 때마다 참 제가 자부심을 느끼곤 해요. 우리 김천중 대표님, 양파 사업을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예, 제가 이제 양파에 대해서 농사를 짓기 시작한 건 한 40년 됐고요.
40년. 예.
예, 그리고 이제 양파 가공을 시작한 지는 한 25년 정도 됐습니다.
양파 가공은 25년 되셨습니까?
네네. 예.
그러면 양파 가공한 것 중에 좀 내세울 만한 것이 제가 있다고 듣고 쫓아왔거든요.
예. 양파 가공하면 대표적인 것이 양파즙이잖아요.
예, 예.
저희가 2000년도에 양파즙을 이미 대한민국의 95% 이상이 저희 특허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저희는 가공 회사를 설립한 이유가 양파 소비 촉진을 위해서 했기 때문에 저희가 2000년도에 특허 내놓은 건강기능성 양파 음료 및 그 제조 방법에 관한 특허라든가, 양파에는 59가지의 냄새 물질이 있어요.
네. 예. 네. 예. 예. 예.
대부분 다 유황이 함유되어 있어서 냄새가 많이 나는데 그 냄새 물질을 없애는 방법, 예, 뭐 건강기능성 양파 음료 및 그 제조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5년에 걸쳐서 특허가 출원된 양파 식초, 예,
그렇죠. 네, 네. 예. 이게 바로 그 양파 5년, 특허를 5년 만에 받았다고 하는 그 양파 식초입니까?
예, 양파, 예, 예.
양파 흑식초네요.
모든 식초는 그 시간이 지남으로써 그 갈변화가 되잖아요.
야, 네. 네. 그렇죠. 갈변화 되죠.
그래서 이제 갈변화 되다 보면 이제 검정색으로 바뀌는데, 뭐 일본 같은 데는 뭐 200년, 300년 된 식초도 있잖아요.
네.
저희도 지금 식초가 지금 흑식초라고 명명이 돼 있는데 100% 양파로만 만들어서
네. 아, 양파로만.
뭐 일반 양조 식초처럼 뭐 식초를 만든 다음에 뭐 양파를 첨가한다든가 뭐 사과를 첨가한다든가 이런 방법이 아니고 100% 양파로 착즙을 해서 그거를 그 배로 농축을 시킵니다.
네. 아하. 네. 아, 그렇습니다.
농축을 시켜서 거기에 이제 초산균을 배양하고 이제 만들어 놓은 식초를 이제 지금 제조하게 됐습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제가 조금 전에 이걸 따라 가지고 컵에 따라 가지고 물을 조금 타서 먹으니까 일반 식초하고는 확연하게 다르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뭐 맛도 좋은데다가 이 양파로 가지고 발효시켜서 만들었으면 그 뭐 영양 성분이라든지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 있겠습니까? 참고로 구독자 여러분, 이 병 한 병에 우리가 보통 그 소주 음식점에서 마시는 소주가 360ml인데요. 이것이 400ml가 들어 있습니다.
420.
400ml가 들어 있다는 것은 그 소주보다도 양이 약 10%가 더 들어 있다는 이야기인데, 여러분 앞으로 이거 양파식초 많이 좀 음식에서나 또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나 많이 좀 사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가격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저희, 네 병에 저희는 이제 38,000원씩 하고 있거든요.
4병에. 예. 택배비까지요.
예, 예, 택배비까지.
아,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38,000원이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포장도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잠시 후에 자세히 주문 방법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황금손이 이것을 방송을 해서 열심히 좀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천중 대표님, 우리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파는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좋은 줄은 다 아시잖아요. 근데 그 양파를 가지고 식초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는 건데 이 좋은 식초 많이 드시고 건강한 삶 이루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